오, 육, 칠, 팔. 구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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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근데 이거는 민채가 만든 거예요.
사실 이거는 오케스트라 소리였대요. 어떻게 변형이 된 걸까요? 한번 추론을 해볼까요?
사 분 삼십삼 초 그거를 지휘를 하셨으니까.
네. 아, 네.
표현을.
아, 구루구루는 마치 일단 먼저 드럼으로 시작해서
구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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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그래서 한번 심벌즈가 챙 하는 소리를 크게
챙! 구루구루구루.
그 사이에 이제 클라리넷 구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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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바이올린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첼로
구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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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그래서 비올라가 한번 세게 잡아주고
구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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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.
더블 베이스
야, 그렇게 하니까 척박한 거지. 야, 우리 좀 우리 오케스트라 하자.
방구나 뭐가 얘들아 맛.
뭔 냄새인 줄 알아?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 dangerously. 십 분 뒤.
십 분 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점호를 시작합니다.
점호를 시작합니다.
모든 학생들은
이건 맨날 듣는데 어떻게 못 외우냐.
못 외우겠어.
안녕, 구루구루 강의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.
공부방 이동하라.